태화산 동쪽 산허리에 자리 잡은 마곡사는 뒤로는 국사봉, 서쪽으로는 옥녀봉, 동쪽으로 태화산에 포근하게 안겨있다. 국사봉에서 발원한 마곡천은 절집을 관통해 만곡을 이루며 흐른다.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이라는 명칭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다. 춘마곡이란 별칭에서 알 수 있듯이 봄볕에 생기가 움트는 마곡사의 태화산은 나무와 봄꽃들의 아름다움이 빼어난 천년고찰 마곡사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충남 공주 태화산에 위치한 마곡사는 육백사십 년 신라의 고승 자장율사가 창건한 것으로 전해오고 있으며 고려 명종 때인 천백칠십이 년 보조국사가 중수하고 범일대사가 재건하였다고 한다. 충청도의 대표적 사찰이고 고려시절 한때 가장 부유한 사찰로 언급되기도 했던 마곡사. 대한불교 조계종 제육 교구 본사이다. 마곡사는 절 중앙을 흐르는 태화천을 중심으로 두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진다. 태화천을 건너기 전 해탈문과 천왕문이 함께하는데 선방정이 있는 수행 영역과 그리고 태화천에 걸린 극락교를 넘어서면 대광보전과 대웅보전 영역이 나오는데 교화 영역으로 분류되며 마곡사의 중심 영역이다. 세계문화유산 산지승원의 표지석을 지나면 제일 먼저 만나는 문이 해탈문이다. 해탈문은 마곡사의 정문이다. 이 문을 지나면 속세를 벗어나 부처님의 세계, 즉 법계에 들어가게 되며 해탈을 하겠다는 원력을 갖게 된다고 한다. 해탈문 내에는 코끼리를 탄 지혜의 상징 보현보살과 사자를 탄 문수보살을 수호하는 인왕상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주먹을 움켜쥐고 방문객을 맞이한다.
극락교를 지나 마곡사 교화 영역으로 들어서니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물이 범종각이다. 범종각은 아자형 건물로 마곡사의 전체적인 분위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화려하다. 커다란 마당에 다다르면 석탑과 대광보전 그리고 뒤로 왕실의 궁궐 같은 웅장한 대웅보전의 지붕이 보인다. 경내의 가장 높은 곳에 자리한 대웅보전은 보물 팔백일 호이다. 멀리서 보면 사극의 드라마 세트로 보이는 궁궐과 흡사한 건축물로 보인다. 이층 불전으로 남아있는 것은 화엄사 각황전, 법주사 대웅전, 무량사 극락전과 마곡사 대웅보전까지 네 개에 불과해 희소성을 인정받고 있다. 대웅보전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중심으로 양옆에 약사여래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이 모셔져 있다. 이때의 부처님들은 공간적으로 과거, 현재, 미래의 삼세를 대표하므로 삼세불이라고도 부른다. 대웅보전은 다폭의 팔각지붕 형태로 만들어졌으며 이 층짜리 전각으로 만들어졌다. 대웅보전은 화려함과 웅장함 그리고 장엄한 느낌으로 위엄 있는 자태를 과시하고 있다. 단청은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마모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았다. 이 층으로 된 대웅보전은 통층으로 정각의 내부에는 싸리나무 기둥이 네 개가 있는데 여기에 흥미로운 설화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이야기는 이 생에 아들이 없는 사람에게는 마곡사의 싸리나무 기둥을 안고 돌면 아들을 낳는다고 한다. 이런 재미난 전설로 인해 지금도 이 싸리나무 기둥은 윤기가 나고 손때가 묻어있어 반질반질하다. 대광보전은 화엄사상의 주존불인 비로자나불이 모셔져 있으며 본존불은 특이하게 법당 가운데서 일반인 출입구 쪽을 향하고 있다. 즉 서쪽에서 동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런 서향 주불 형태는 주로 화엄종 사찰에서 나타난다고 하고 그 예에는 영주 부석사, 부산 범어사, 화엄사 각황전 등이 있다. 대광보전은 단청의 색깔이 모두 바래서 세월의 흔적이 굉장히 많이 묻어나는 전각이다. 대대로 많은 화승을 배출했다는 절집답게 여러가지 벽화가 어우러져 있는데 비로자나불 뒤편에 위치한 백이 수월 가름도가 있다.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작품으로 가부좌를 튼 채 인자한 모습으로 그려져 있다. 대광보전의 왼쪽 외벽의 벽화는 매월당 김시습을 쫓아 마곡사로 오는 세조를 그린 그림이며 또 하나는 사천왕을 그린 그림이다. 대웅보전 앞에 위치한 오 층 석탑은 보물 제칠백구십구 호로 일명 다보탑 또는 금탑이라고 부른다. 이 특이한 형태의 오 층 석탑은 우리나라가 원나라의 지배를 받은 시점에 그들의 영향을 받아 세운 탑이다. 상륜부의 풍마동이라는 라마 불교의 불탑을 축소한 구조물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한 형태의 탑이다. 탑의 이 층 내면에는 소박한 솜씨로 사방불이 양각되어 있다. 사방불이란 동서남북의 방위 개념으로 모든 방향을 포괄하는 상징이기도 하므로 사방불은 모든 공간에 부처님이 영원히 거주한다는 불신상주의 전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다. 군왕대 바로 밑에 위치한 산신각은 굉장히 영험한 곳이라고 한다. 보통 산신각에는 할아버지 신령을 모시는 경우가 많은데 마곡사의 산신각에는 할아버지 신령과 할머니 신령을 동시에 모셨다. 응진전의 위쪽에는 백범 김구 선생이 머물다 간 백범당이란 건물이 있고 그 옆으로 김구 선생이 해방 후 천구백사십육 년 여러 동지들과 이곳을 찾아와 기념식수를 한 향나무가 아직도 파랗게 자라고 있다. 대웅보전을 지나 다시 내려오면 마곡사를 휘감아 흐르는 개울물을 만날 수 있다. 도심 속에서 볼 수 없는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있는 곳, 다시 방문하고 싶은 사찰 공주 마곡사였습니다.